네, 오늘 말씀은 아버지는 안전지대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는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애착 시스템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존 볼리의 애착 이론과 메리 에인스워스의 연구는 어린 시절 부모와의 안정된 유대가 평생 동안의 정서와 스트레스 반응을 좌우한다고 말합니다. 안정애착을 경험한 아이는 위기 상황에서도 쉽게 진정하며 세상을 탐색할 용기를 얻습니다. 그러나 불안정 애착을 경험한 아이는 늘 긴장과 불안을 경험하며 내면의 안전기지를 갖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이처럼 우리는 본능적으로 누군가 나를 안전하게 품어주길 바라는 그러한 존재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우리 기도의 시작에서 그 필요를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라는 호칭이 가진 영적 또 심리적인 힘이 있습니다. 아버지라는 호칭은 우리의 뇌와 정서에 즉각적인 영향을 줍니다. 만약 아버지에게서 긍정적인 경험을 했다면 이 단어는 안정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나 아버지에게 상처를 받았다면 이 단어는 경계심과 불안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가르치신 아버지는 지상 아버지의 한계를 넘어서는 완전한 아버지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상처받고 깨어진 애착 시스템을 경험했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순간 우리의 내적 애착은 새롭게 재구성될 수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 육십사 장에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라는 고백 정도가 있을 뿐 대부분 하나님은 거룩하고 두려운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을 수밖에 없다고 믿었기 때문에 인간은 본능적으로 두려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셨어요. 이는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부르는 가장 친밀한 호칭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적인 표현이었지만 바로 그 호칭이 우리의 내면의 안전 기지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안전지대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하나님 아버지, 그냥 어떠한 다른 그 뭐 어, 그런 어떤 어, 이야기를 한 것 아니고 무조건 하나님 아버지만 불렀는데도 제 마음 가운데 눈물이 주르르르 흐르는 것이 안정이 되는 겁니다. 나의 아버지, 아버지를 부르는 그 이름 하나 가지고도 예, 내 마음 가운데 안정이 오면서 눈물을 예, 흐르게, 흐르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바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고대 로마의 입양 제도에서 양자는 친아들과 또 동일한 권리와 상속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양자의 영을 받은 자의 특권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순간 우리는 단순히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합법적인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공동 상속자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할 때, 구할 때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고백은 곧 우주적 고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의 정체성 전, 정체성을 전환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버려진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의미, 하늘에 계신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과의 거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 하늘에 계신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과의 거리가 굉장히 멀게 우리는 느끼는데, 어, 하늘은요, 무한한 공간을 상징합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의 편재를 드러냅니다. 어떤 곳에도 고개만 들으면 우리 하늘을 바라볼 수 있지, 않, 어, 있지 않아요? 멀게 느껴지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디든지 편재해 계시는, 어, 그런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것은 멀리 계신 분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을 고아의 아버지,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상실과 결핍 속에 있는 모든 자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지상에서 아버지를 잃었거나 아버지에게 상처를 받은 사람에게조차 하나님 아버지는 빈자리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음, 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부르는 순간 우리의 영혼 속에는 내적 안전기지가 세워집니다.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닥쳐도 우리는 두려움보다 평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이 몰려와도 우리는 더 이상 고아가 아닙니다. 실패와 상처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단순한 기도의 시작이 아니라 존재 전체를 바꾸는 선언입니다. 한 아이가 무서운 꿈을 꾸고 울다가 아버지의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아이는 아빠가, 아빠 같이 있어줘 라고 말하며 아버지의 품에 안깁니다. 그 순간 아이의 심장은 안정되고 곧 잠이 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순간 우리의 영혼이 안정감을 회복하는 그런 그림과 같습니다. 어느 청년이 어린 시절 아버지의 폭력 때문에 아버지란 단어만 들어도 불안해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아버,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면서 그가 울며 기도할 때 마음속에 나는 이제 고아가 아니다라는 확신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이후 아버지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상처가 아니라 치유와 평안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자리도 내 마음을 온전히 안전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늘 아버지의 품은 언제나 나의 피난처요 안전한 기지가 됩니다. 기도로 아버지를 부를 때 눈물이 흐르는 것은 그 품이 참된 쉼이 있고 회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안전지대가 되시, 되어주시는 하늘 아버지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종이 아니라 아빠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받은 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어린 시절 경험이 불안과 상처로 얼룩서, 얼룩져 있을지라도 하늘에 계신 완전한 아버지께서 그 모든 결핍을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애착 시스템이 무너져 두려움과 경계심 속에 살아갈 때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내적 안전기지를 세워 주옵소서. 아픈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품에서 평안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외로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고아의 아버지 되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깊이 심어주시고 지혜를 주옵시며 세상의 유혹과 불안 속에서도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의 삶 전체가 두려움에서 자유하고 고아, 고아의 자리에서 벗어나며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천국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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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